시편 백십구 편 칠십삼 절에서 팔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본시는 히브리 알파벳 열 번째인 요드로 시작되는 제십 년입니다. 본문은 마치 욥기 전체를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은 시지요. 한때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던, 요즘으로 말하면 참으로 잘 나가던 욥에게 고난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욥의 율법적 신앙을 깨뜨리는 하나님의 심판인 것이지요. 물론 욥기 서두에 등장하는 사탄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일시적인 도구이고요. 그 뒤에 욥을 위로하러 찾아왔던 세 친구, 그들 또한 집요하게 욥을 괴롭힘으로 그를 엎드리게 만들었고요. 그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자녀들도 떠났고 아내도 떠났고 재산도 없어지고 모든 주위의 사람들이 그를 떠났습니다. 가장 가깝다는 친구들은 원수가 되어 있었고요. 결국 욥이 하나님 앞에 두 손 두 발 다 들자 어떻게 됩니까? 아내도 돌아오고 자식들도 돌아오고 재산도 돌아오고 친구들도 다 돌아왔던 것입니다. 그것도 갑절로 말이지요. 물론 성경에서 갑절은 단순히 두 배의 복을 받았다는 의미를 넘어 율법과 진리 둘로 완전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귀로만 듣던 욥의 신앙이 고난을 거쳐 눈으로 보는 곧 하나님의 은혜에 눈이 열린 것 말이지. 알고 보면 욥기 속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이야기가 고스란히 녹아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본문을 욥기와 비교하며 의로우신 주의 심판 속에 담긴 복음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삼 절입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본절은 창세기의 언어임과 동시에 욥기 서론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다 하고, 한 군데 더 봅니다. 욥기 이 장 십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주의 손이 지으셨다는 말이지요. 욥으로 말하면 그의 모든 부와 아름다운 가정, 그리고 그의 건강이나 지혜, 그리고 그의 명성까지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본시의 저자나 욥만 그럴까요? 아닙니다. 여기에 계신 저와 여러분 또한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도, 새벽에 나와 예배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칫 짐을 들러 왔다가 짐을 치고 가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옛날 동화에 나오는 혹부리 영감 혹 데려왔다가 혹 두 개 붙이고 가는 것 말이지. 뭐 좀 되면 교만해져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적자가 될 수 있으니 말입니다. 선줄로 알다가 넘어지는 것 말이지. 나는 잠을 줄여가며 새벽에 나오는데 장로가 안 나와, 목사가 안 나와, 전도사가 안 나와 하면서 정죄하게 되며 불평과 불만만 잔뜩 지고 갈 수 있으니 말입니다. 혹 하나 더 붙이는 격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저 감사할 따름이지요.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를 행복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에, 우리 마음에 날개를 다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칠십사 절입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목회를 하다 보면 대부분의 성도들이 끼리끼리 모이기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나이별로도 그렇고 직업별로도 그렇고 때로는 성별이나 취미별로도 그렇고 말이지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런 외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 듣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끼리, 그리고 남 험담하고 불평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또 그런 사람들끼리 모이는 것 말이지요.
그런데 같은 성향의 사람이 모이면 시너지가 생긴다는 것 아십니까? 예를 들어 말 한 마리가 일 톤의 수레를 끈다면 말 두 마리는 이 톤을 끄는 것이 아니라 사 톤을 끌게 되는 것 말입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경건한 사람들이 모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합심기도의 중요성도 여기에 있는 것이고요. 저는 우리 식구들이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즐거워함으로 주위에 경건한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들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서로를 끌어주고 밀어줌으로 시너지가 생겨 성령 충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테니 말이지요. 칠십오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다. 욥기를 보면 욥이 이 진리를 깨닫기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정확한 기간은 알 수 없지만 삼 장부터 시작된 원망과 논쟁이 무려 사십일 장까지 이어집니다. 그 사이에 나오는 변론과 논쟁, 한숨과 원망은 이루 말할 수 없고요. 한마디로 하면 속에 있는 모든 것을 다 토해냈다고나 할까요? 그리고 나서 더 이상 나올 것이 없이 빈 마음이 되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비고 빈 마음이 임한 하나님의 말씀, 그 앞에 욥이 꼬꾸라지고요. 그 후에 욥은 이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다. 여러분 앞에 고난과 환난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실하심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비밀을 안다면 마음을 완악해 하고 고집부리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게 되는 것이지요. 그럴 때 하나님의 위로와 긍휼 그리고 은혜가 충만 또 충만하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 줄 압니까? 그의 발을 사슴과 같게 높이시는 것이지. 바로 가장 낮추신 후에 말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낮아지지 않고 높아진 사람이 있는지 말이지. 채색 옷을, 채색 옷을 입던 요셉을 감옥에까지 낮추신 후에 애굽의 총리로 높이시고, 애굽의 왕자였던 모세를 광야 사십 년에 초야 인생으로 낮추신 후에 출애굽을 이끄는 이스라엘 지도자로 높이시고, 골리앗을 죽여 전쟁 영웅이요 이스라엘의 군장했던 다윗을 하루아침에 광야의 도망자로 낮추신 후에 왕으로 세우셨고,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던 예수님을 저주받은 십자가에 달리게 하시고 무덤에까지 낮추신 후에 부활시켜 하나님 우편에 앉게 하신 사실 말이지.
높아지기를 원하십니까? 먼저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고백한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그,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의 왕대를 이을 여디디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솔로몬이 태어나는 겁니다. 부귀와 영화 그리고 지혜의 왕 솔로몬 말이지. 저는 우리 식구들이 내려놓음 곧 낮아짐을 통해 올 한 해 솔로몬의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칠십팔 절입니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욥기서를 보면 누가 교만한 자요, 거짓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엎드리게, 엎드려지게 하는 자들입니까? 다름 아닌 욥의 세 친구들입니다. 욥을 위로함답시고 와서는 얼마나 욥을 힘들게 합니까? 인과응보의 논리를 내세우면서 말이지요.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을 받는다 식으로 말입니다. 복음서에서는 누가 교만한 자요 거짓으로 예수님을 공격했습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즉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방의 사도로 부름받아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은요, 다름 아닌 동족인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율법에서 난 자기 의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술 취한 것이고요. 술 취하면 어떻게 됩니까? 실수를 하게 되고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은혜 아래에 있는 성도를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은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아닌 신앙의 초보, 즉 육신의 생각, 자기 생각에 매인 사람들인 것입니다. 자기 의에 사로잡힌 사람들 말이지요. 그렇다면 이러한 핍박을 극복하는 비결이 무엇이겠습니까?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부여잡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게 됩니다. 다시 말해 말씀이 너를 죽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를 죽여 은혜의 눈을 뜨게 하는 것이지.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 양식이기 때문에 먹는 그 사람을, 읊조리는 그 사람을, 묵상하는 그 사람을 살찌게 하고 변화시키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성경을 알면 알수록, 설교를 들으면 들을수록 남을 정죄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성경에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왜 목사님은 그렇게 안 해? 왜 장로님은 저렇게 행동을 해? 하면서 말이지.
말씀을 머리로만 듣고 마음으로 듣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다시 말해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읊조리고 묵상해야 되는데 말씀을 그러지 않으니까 자꾸 자기 생각, 자기 욕망, 자기 탐욕을 읊조리고 묵상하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선악과가 아닌 생명 양식으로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말씀은 생명 양식으로 먹어야 됩니다. 선악과로 먹게 되면은 선악과로 먹게 되면 죽게 되는 거죠. 그런데 생명 양식으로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을 읊조리고 묵상하며 내 것으로 먹으면 말이지요, 입을 닫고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도 살고 너도 살고 모두가 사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읊조리지 않고 자기 생각 탐욕을 읊조리면 남을 정죄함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도 죽이고 나도 죽고 다 죽는 것입니다. 팔십 절입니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저는 우리 식구들이 머리로 하는 신앙을 벗어나 이제는 가슴으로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귀로만 듣는 신앙이 아니라 이제는 눈으로 보는 신앙, 율법에 갇힌 신앙이 아니라 은혜 안에 자유함을 누리는 신앙 말이지. 입으로 하는 신앙이 아니라 손과 발, 무릎으로 하는 신앙 말입니다. 지난주에 소천하신 우리 황 권사님의 교훈처럼 말꾼이 아닌 일꾼이 되는 것 말이지. 그래야 수치를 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가슴에 충만하게 채워짐으로 추운 세상 가운데 따뜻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공급하는 사랑의 전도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새롭게 해 그리스도의 신부로 하나님의 아들로 아버지 하나님 세우기 위함임을 아버지 하나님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 안에 있는 성도, 은혜 안에 있는 성도, 사랑받은 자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 진리를 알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온전히 가게 하시고 말씀을 엎조리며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모두가 사는 생명의 전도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마음을 드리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그 기도가 주님 앞에 온전히 열납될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